음원 사재기는 브로커에게 일정 금액의 돈을 지불하고 특정 음원을 연속 재생하여 음원 차트에서의 순위를 상위권으로 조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매번 음원 사재기 의혹으로 많은 가수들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는 엄연한 불법 행위이고 윤리적으로도 옳지 못한 행동이죠. 음원 사재기 의혹이 제기되고 해당 가수들은 아니라며 해명하는 일이 최근 들어 빈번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소신 발언을 하는 이들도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그중 블락비의 박경은 그들의 실명을 거론하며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고, 이로 인해 거론된 가수들은 해명을 하며 법적으로 대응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고, 박경은 경찰 조사를 받으며 군 입대까지 미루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거론되었던 가수 중 하나인 장덕철은 인터뷰를 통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장덕철은 장중혁, 강덕인, 임철 3명의 멤버로 구성된 발라드 그룹입니다. 이들은 박경을 두고 소신 발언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공인은 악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경솔한 태도에 대해 사과만 해도 되는데 왜 지금까지 끌고 왔는지 모르겠다며 사재기가 사실로 나오고 난 뒤 저격글을 썼어도 됐을 텐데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최근 신곡 그대만이를 발표하고 음원 사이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했지만 기분이 마냥 좋지만은 않다고 했습니다. 마치 역적의 자식이 되어 손가락질을 받는 느낌이고 빨리 조사 결과가 나와서 떳떳하게 살고 싶다면서 음원 사재기를 하지 않았다고 한 번 더 강조했습니다. 음원 사재기는 음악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제26조를 위반하는 불법 행위로 위반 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